여러분, 오늘은 최근의 핵 에너지 정책과 관련된 이야기, 특히 미국 에너지부 장관인 크리스 라이트의 강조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핵 에너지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정책들이 추진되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핵 에너지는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술 산업에서는 신뢰성과 고용량의 전력권이 필요하기 때문에 핵 에너지가 그 기대를 충족하는 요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라이트 장관은 핵 발전소의 현대화와 허가 절차 간소화, 그리고 규제 부담 감소와 같은 여러 정책 조치를 제시하였습니다. 이는 새로운 핵 기술의 개발과 배치를 촉진하기 위한 노력입니다. 예를 들어 소형 모듈 원자로 SMR와 고온 원자로 같은 첨단 핵 기술에 대한 투자가 고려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에너지부는 테네시 밸리 당국 TVA과 같은 유틸리티와 협력하여 클린치 리버 SMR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으며 민간 기업과 함께 고급 원자로 설계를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나사가 스페이스X와 사용할 때와 유사한 성과 기반 지급 구조도 구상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핵 에너지는 미국의 2050년 net zero 배출 목표를 달성하는 중요한 요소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새로운 핵 전력 200기가와트 추가적인 용량이 필요하며 에너지 안보를 강화하고 외부에서 수입하는 우라늄 의존도를 줄이려는 노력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핵시설 건설을 지원하기 위해 제로 배출 원자력 생산 세금 크레딧과 대출 프로그램과 같은 재정적 인센티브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규제 지원도 포함되어 신속한 프로젝트 진행을 돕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핵 에너지는 증가하는 전력 수요는 물론 기후 목표와 에너지 안보를 맞추기 위한 핵심적인 해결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핵 발전의 미래가 더욱 밝아 보이는 순간입니다.